오늘은 갑인 일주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저희 손님 중에서 갑인 일주이신 분이 계시는데요. 그분의 마인드는 하려면 방법이 있고 안 하려면 핑계만 보인다 라는 마인드를 갖고 계셔요. 그래서 저는 지금 그분을 생각하면서 갑인 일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갑인 일주는요, 듬직하면서도 올곧은 선비 기질이 있어요. 아주 원칙적으로 뻣뻣함을 보이지요. 하나, 인자하고 순수성을 지닙니다. 그리고 또 진취적이면서 의지가 강하고 지구력과 인내력도 대단합니다. 다소 고지식한 것이 단점이지요. 아무튼 한번 손을 대면 끝을 보는 성격입니다. 멘토의 기질로 의협심도 굉장히 강해요. 그리고 정도 굉장히 많고요. 선봉장이고 행동대장입니다. 철학적 사고도 있으면서 주관이 뚜렷해요. 정체성이 지나치게 굳어 있어서 다소 고집이 염려가 됩니다. 아주 쫌스러운 것을 굉장히 싫어하는 배포가 큰 스타일이에요. 자립심과 자존심도 무척 강합니다. 직업적으로는 교직 또는 공무원이 좋고요. 한편 또 사업이나 상업에도 강기지를 발휘해서 성공을 하곤 합니다. 오늘 갑인일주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감사합니다.